캠페인 보상은 받았어?
야, 내가 전화하지 말랬지.
모미지 리서치에서 처음에 주는 기술 머신이라면 바위 깨기겠네.
너 그거 어떻게 알았니?
파르빗에게 가르쳐봐. 길가에 있는 바위를 부술 수 있을 거야.
알았어.
기술 머신을 사용하면 포켓몬에게 기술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단 포켓몬의 종류에 따라 배울 수 있는 기술이 다릅니다. 기술 머신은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우치. 바위 깨기. 사용한다. 아, 이렇게 파르빗. 파르빗 나와라!
파르빗!
파르빗! 이 바위를 깨는 거야.
파르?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오, 뭐 이게 아이템 있네요. 잘 있어 파르빗.
파르빗.
바위 깨기 했더니 레벨 올라갔어. 그냥 옷 마이너스 버튼.
아, 스마트 로톰의 사진 촬영 모드로 미르시티의 풍경 사진이나 기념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 포토 모드가 있고요. 어, zoom in zoom out이 되네요. 포토 모드에서는. 아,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파르
파르빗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파르빗 파르빗 한 번 더 바위 깨기. 파르빗 힘들다고? 버텨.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파르빗 파르빗 한 번 더. 파, 파, 파르빗 귀가 아프다고? 버텨. 파, 파르빗 바위 깨기.
파르빗 파르 파르.
잘했어. 어, 알통몬이다. 안녕 알통몬.
알통 알통.
어, 뭐야 이 커엽게 생긴 애 뭐지? 꼬뭉을?
까망.
너 뭐냐? 눈 쓰게? 눈 쓰게. 강수 누나.
안녕하세요, 포켓몬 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쇼핑.
포켓몬 트레이너에게 도움이 되는 도구를 구입하거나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러 왔다. 상처야. 좋은 상처야. 아, 몬스터볼 백 원. 몬스터볼도 좀 사.
이건 서비스예요. 더 필요하신 것은 없나요?
쉬게 한다.
그럼 맡아드리겠습니다. 맡겨두신 포켓몬이 건강해졌습니다.
아, 포켓몬을 오븐 같은 곳에다 이렇게 열고 몬스터볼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치료되는 구조라는 거죠. 아주 굉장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강수 누나 찍어야겠다.
음, 너무 줌인하시는 거 아닌가요?
치즈. 어, 아, 또 포토 모드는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구나. 이 환상적인 강수 누나의 뒤태. 필터가 있네요. 아, 어안 렌즈. 아, 블러 처리. 스크래치. 토이 카메라. 흑백.
카메라 필터는 쓰고 계신 건가요?
세피아, 쿨, 레트로, 비비드.
전 스노우로 부탁드려요.
강수 누나 찍어요.
이상한 데 찍는 거 아니죠? 이 사람 신고해야 되나?
아무튼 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 핑크색은 뭐지?
야, 빨리 들어와. 어서와. 맛있는 걸 사왔으니까 같이 먹자.
엽떡?
갓 구운 크루아상을 카페오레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엽떡인 줄 알았잖아.
미르 생활 좀 익숙해졌어? 특이한 마을이라 좀 당황스러웠지?
네가 제일 당황스러워.
랭크 Z 트레이너 한여름, 당신의 승급전 상대가 결정되었습니다.
오.